안녕하세요. 갱상도 꼰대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계단에서 넘어져서 <laughs> 손을 좀 삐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펜을 잡을 수가 없어가 뭐 잠깐 좀 쉬었습니다. 예. 그냥 뭐 인생이란 게 이런 게 디폴트입니다. 예. 계속 잘 되는 것도 없고 뭐 계속 안 되는 것도 없습니다. 예. 그냥 이게 디폴트라고 <laughs> 생각하고 살아야 됩니다. 예, 그럼 그렇고 이제 이번 영상 주제는 유튜브에 있는 잘못된 일본 정보에 대해서 조금 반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잘못된 일본의 정보. 네가 뭔데 그 유명한 일본 유튜버들 말하는 거에 뭐 반박을 하냐고 뭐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이제 <laughs> 나름 일본에서 한 12년 정도 살았고, 도쿄에서 한 5년 살았고, 결혼하고도 이제 관동지방 지금 약간 그 변두리 같은 데서 한 7년 정도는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인하고 결혼도 했고 뭐 애도 지금 둘이나 있고요. 이런 사람이라 생각하시고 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은 일본 집은 춥다. 얼어 죽을 정도로 춥다. 뭐 이런 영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이제 일본집 추위라고 제가 검색해보면은 매년 19,000명 <laughs> 집에서 얼어 죽는 일본인들, 거의 뭐 전쟁인데 이 정도면 <laughs> 너무 자극적이다. 뭐 와, 조회수는 115만 회. 네, 이분 또 뭐 일본 집이 세계에서 가장 추운 이유, 이거는 뭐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저희 뭐 그 유명하신 그 박간에 추운 집에서 살 수 없는 이유, 미개한 일본의 난방, 뭐 극과 극인 한국과 일본의 극과 극 난방, 아 이거 이분도 네, 아 좀 하여튼 네, 하여튼 그래가 이러면 하여튼 보면 일본 집이 추워가 못 살겠다, 일본 집은 뭐 거의 난방이 안 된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 약간 좀 반박을 좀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에 일본 와서 1995년쯤에 지어진 아파트라는 데를 살았습니다. 일본은 아파트라는 게 굉장히 제일 이 하층민, 제일 그러니까 제일 기본 주거 생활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아, 이때는 근데 진짜 춥더라고요. 정말 추웠습니다. 정말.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2005년에 지어진 맨션에 이사했습니다. 여긴 그래도 맨션은 아파트보단 조금 좋습니다. 고급 맨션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일본에는 고급 맨션이 거의 뭐 부유층이 사는 데인데 고급 맨션 아니고 그냥 맨션에 살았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조금 추움. 그렇게 많이 춥진 않았어요. 한국에 비하면 많이 추움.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도쿄에 제가 살았던 마지막 집인데 2012년에 신축 맨션. 여긴 좀 많이 고급이었어요. 많이 고급. 야증도 뭐 한 15만원 줬나? 그 정도 되는 고급집에 살았는데 여기는 진짜 거의 안 추움. 그러니까 한 2010년 이후로 지은 이런 맨션 같은 데는 그렇게 안 춥더라고요. 샤시도 굉장히 좀 두꺼웠고 그렇게 추웠던 기억은 없었는 것 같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제 2020년에 제가 2층짜리 단독주택을 지금 구입해서 살고 있습니다. 관동지방 어디인가의 단독주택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2020년쯤에 지어진 단독주택 기준으로 낮에는 정말 따뜻합니다. 물론 이제 맑은 날에는 <laughs> 정말 따뜻합니다. 밤이 돼도 그렇게 춥지 않아요. 요즘 이제 보면은 가열식 그 가습기 있죠? 이게 되게 많이 보급이 됐거든요. 요거 틀어놓으면은 훈훈하고 좀 따뜻합니다. 약간. 지금 밖에 온도가 3도거든요. 실내 온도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19.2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뭐 조금 추운 날에는 이제 세라믹 히터라는 게 또 있어요. 한국에도 있지 싶은데 선풍기 같은 거 말고 하여튼 조그만 거 있습니다. 뭐 한 큰 건 아니고 작은 게 있습니다. 작은, 작은 사이즈. 요거 틀어놓으면은 한 1시간이면 따뜻해져요. 대신에 조금 건조해지기는 한데 가습기하고 같이 사용하면은 뭐 그렇게 막 건조하지는 않습니다. 일본도 건축 기술도 좀 많이 좋아지고 샤시도 이제 뭐 이중창도 많이 나오고 한국에 사용하는 샤시 같은 거를 사용합니다. 단열 시공도 집 처음에 이제 살 때 보니까 그 안에 이제 막 우레탄 폼하고 이렇게 꽉꽉 채우더라고요. 벽을 두드려 보면은 텅텅 소리가 아니고 이제 꽉 찬 소리가 납니다. 일본 제일 위쪽이 그 홋카이도 아시죠? 홋카이도 4월 달까지 눈 내리는 곳, 마이너스 뭐 16도 17도씩 막 내려가는 그런 데는. 근데 여기가 한국처럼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어요. 육화담보라고 해가 뭐 마룻바닥에 까는 보일러도 있고 벽에 라지에이터식으로 보일러가 있어요. 샤시도 예전부터 두꺼웠습니다. 물론 모든 집이 다 그렇진 않습니다. 하는 집이 대부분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보시면은 이제 홋카이도의 난방, 집 안에서 따뜻한 이유, 따뜻한 홋카이도의 집 세 가지 요소, 이런 거를 그러니까 홋카이도에서는 옛날부터 이런 걸 다 하고 있었습니다. 요 앞에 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Central heating の暖房ボイラーなんですよね。
요게 이제 하얀색 요게 지금 센트럴 보일러라고 하거든요.
ここでお湯を沸かして各部屋に送って、それでね、家全体を温めるシステム。これがね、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물 이렇게 따뜻하게 해가 집 전체를 따뜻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ここは廊下なんですが、廊下には小さいタイプのものがついていますね。
그리고 여기 이제 복도인데, 복도에도 이렇게 금속 타입으로 이렇게 라지에이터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リビングにはこんなね、でっかいタイプのパネルがついてますね。
벽에 이렇게 그 철제 파넬, 그러니까 라지에이터입니다. 벽에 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는 석유 탱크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요.
一人暮らししていた時の賃貸もこのシステムだったので、灯油暖房はいっぱい使ってきましたが、自分でね、灯油って買ったことがないんですよね。
등유를 가지고 오는 업체가 있답니다. 뭐 등유가 없다고 이제 전화하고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갖다 주고 나중에 이제 청구서 날라온 거 그냥 석유가 없어가 뭐 곤란했던 적이 없다고 그러네요.
が流れていくのが床暖なので床だということと、実家の場合はそれがパネルだったという違いがあるのと、
그 옆에 이제 벽에 설치하는 히터도 따로 있고, 요거는 이제 육화단이라고 해서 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laughs> 보면 이거는 한국보다 더 따뜻할 수밖에 없는 게 바닥도 따뜻하고 그 벽도 따뜻하고 뭐 그렇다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 보일러가 두 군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3枚のガラスが入っている窓になってます。
와, 여기는 <laughs> 유리도 삼중창이라고 합니다. 삼중창. 홋카이도 같은 데는 그러니까 지금 저 실내에서 반팔 입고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방금처럼 이제 굉장히 집안이 실내가 따뜻합니다. 홋카이도가 <laughs> 일본인데 얼어 죽는다니, 뭐 죽을 수도 있겠? 19,000명. 물론 뭐 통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팩트는 아니지만 좀 약간 좀 이상하긴 하거든요. 그 지방 쪽에는 대부분 석유 난로가 많이 보급돼 있어요.石油ストーブ라고 해서 요런 거 요거 조그만데 보시면 구조용이라고 돼 있죠. 구조만 해도 꽤 넓거든요. 저희 집에도 요거 하나 있는데 거실에 놔두고 씁니다. 딱 틀면은 한 2, 3분이면은 집이 따뜻해집니다. 한국의 이제 표준 아파트 이제 83제곱미터죠. 그런 거실 기준으로 해도 한 2, 3분이면은 진짜 따뜻해질 정도로 굉장히 센 난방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뭐 거의 필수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게 이제 이걸 <laughs> 가지고 있으면 석유를 자기가 이제 직접 넣어야 되는데, 석유를 파는 것도 이제 일본에 이제 물론 가솔린 스탠드라고 해가 뭐 주유소, 네, 주유소도 팔긴 파는데 이제 홈플러스, 이마트 같은 뭐 그런 홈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런 데 가면은 또 석유 또 팔거든요. 대부분 이제 20리터 기준으로 파는데 20리터 요새 뭐 거의 한 2,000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요런 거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따뜻한 겨울을 실내에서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일본에서 이제 추워서 사망하시는 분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는 아마 뭐 전기세 그리고 뭐 석유값 같은 거 뭐 이런 거 아끼다가 돌아가시는 게 아닌가. 저도 <laughs> 뭐 돈이 없지만은 근데 저는 죽기 싫으니까는 저는 이 난방에 여기 전기세 석유값 이런 거 저는 안 아끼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유튜버들 중에 일본 사람들은 겨울이 당연히 추운 거라고 생각한다고 하는 유튜버 분들도 많이 있으시는데, 아니 그럼 겨울이 춥지 그러면 덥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한국 집도 보일러 안 키면은 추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집도 난방기구 풀 가동하면은 안 추워요. 어떤 이유로 이제 사용을 많이 하나 뭐 덜 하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뭐 제 와이프도 일본 사람인데 뭐 추운 거 막 질색팔색 하는 사람이거든요. 일본 사람들이 겨울은 뭐 당연히 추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잘못됐습니다. 이거 절대 잘못된 겁니다. 저희 <laughs> 와이프 지금 추운 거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일반화 시키지 말자 이거죠, 저는. 그리고 이제 뭐 옛날 집 같은 경우는 요즘 지어진 집들보다 춥기는 하겠지만은 그 어느 정도 난방기구 아까 전에 말씀드린 뭐 그런 석유 히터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밑에 전기장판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를 좀 사용하면은 그렇게 춥지는 않거든요. 얼어 죽을 정도는 아닙니다, 진짜로. 그리고 요즘에는 가열식 가습기 요게 진짜 많이 지금 많이 일본에 많이 보편화, 보급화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한 3,000엔 정도 주고 좀 세일할 때 하나 샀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거 애들 자는 거 세팅은 침대에 전기장판 깔아주고, 그리고 이제 가습기 요거 가열식 가습기 한 3시간 정도 타이머 해놓고 요거 잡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한 6시쯤에 애들 깨우러 제가 문을 딱 열어보거든요. 문 열면은 약간 훈훈합니다. 훈훈하고 좀 약간 따뜻하고 습기도 좀 있고. 결론은 뭐냐면은 일본집이 무조건 춥진 않다. 난방비를 아끼지 않으면은, 안 아끼면 따뜻하다. 요게 팩트입니다. 요게 난방비를 안 아끼면 진짜 따뜻합니다.
예. 유튜브에 막 지금 돌아다니는 일본집은 전 세계에서 가장 추운 일본집 이런 이상한 정보에 전체 일본집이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은 웬만한 집은 다 따뜻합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일본에서 이제 차를 유지하려면은 굉장히 돈이 많이 든다 뭐 그런 이야기를 또 많이 하시던데 거기에 대한 영상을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지금 보니까 이 알고리즘에 많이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